한 10년 정도 강사 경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응. 학원을 운영 중에 있다가 포차를 좀 차리게 됐어요 이제 수입을 좀 다변화를 시켜보자 라는 생각에 응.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 생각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계속 학원 일만 하다가 갑자기 포장마차를 했는데 사실 학원이 그래도 잘 운영이 되는 편이어서 뭐 사업은 다 비슷비슷할 테니까 학원을 하듯이 똑같은 방식으로 좀 운영을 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훨씬 어렵더라고요 사실 해보니까 원래 좀 장사에 음. 관심이 있으셨나요? 우선은 제가 여기에 메인으로 뛰어들 생각이 아니라, 뭐 와이프가 좀 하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네, 하고 싶어 했었고, 제가 또 워낙 술 같은 걸 마시는 것도 좋아라 해서, 여기저기 많이 다녔거든요. 그런 게 경험이 돼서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사실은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완전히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었고, 조금은 생각은 있었지만은, 좀 과감한 사실 결정을 한 거죠. 개인 브랜드를 만드신 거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네. 프랜차이즈, 먼저 두드리시거든요. 장사를 처음 아, 하셨는데 그거는 네. 고민 안 해주셨나요? 음. 네, 그건 사실 고민을 하진 않았어요. 아. 그 이유가 네. 학원도 사실은 프랜차이즈가 있고 개인 어. 브랜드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쵸, 저는 개인 네. 브랜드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개인 브랜드를 했을 때 장단점이 있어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제멋대로 뭔가를 할수 있다는 게 있었고 그것도 프랜차이즈를 받았을 때또 빠지는 비용들이 있다고 했을 때 제가 사실 개인 브랜드를 하는 게 오히려 플러스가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자주 유지되는 것보다 제가 결정하는 게더 좋았거든요. 본격적으로 좀 장사 얘기를 좀 해보시자면 지뭐 네. 시작은 1년 6개월 정도 되셨다고 하셨죠? 네. 저렴한 가족이란 컨셉을 잡겠다는 거죠. 네 맞아요. 처음 참... 왜 그렇게 잡으신는가입니다네 우선 아파트 지역이에요. 거의 이제 천세대 정도가 되는데 네. 제가 우선 계산을 한건 이제 천세대에 가족 구성원이 좀 많을 테니까 가족을 잡자. 그리고 여기가 교육이 좀 이슈잖아요. 목동이라는 곳이 음, 그렇죠. 그래서 네. 학원비를 대야 되는 만큼 이런 외식비를 좀 줄이지 않을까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좀 음. 저렴하게 가서. 오기 편하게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브랜딩 했을 때좀 네. 저렴한 가격이랑 가족이랑 볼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자 이렇게 네. 시작을 했던 거였어요 네. 근데 안 먹히더라고요 <laughs> 이게 원래는 시비단지에 기계우동이 하나 있어요 그 차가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거기를 많이 갔거든요 근데 그곳에 가면 저희 아버지 만날 때도 있고요 친구 아버지 만날 때도 있고요 가면 이제 막 사주세요 이것저것 어른들 을 만나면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는 게 저는 이제 저희 가게에서도 그런 걸 똑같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이제 고민을 하시는 게 저렴한 가족이라는 컨셉이었는데 네. 그두 가지 중에 성대표한테 어떤 부분을 고민을 상담하고 싶으신가요? 지금은 사실 둘다 바꾸려고 생각 중이에요 사실 음. 저렴한 컨셉도 좋았던 것 같지 않고요 가족이란 컨셉도 가족들이 다니가 와요 사실 애들도 와요 유모차 끌고 오시고 그러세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다 이거예요 음. 제가 이 컨셉을 작은이 어쩌면 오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에 들어서는 아 이게 잘못 잡았나? 이 생각이 들어서 서서히 서서히 변화를 시켜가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잡았던 컨셉이 있다 보니까 가족분들이 그래서 계속 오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바꾸고 싶은 거는 이제 저렴이라는 컨셉을 좀 벗어나서 우리만의 좀 개성을 찾고 싶다 1년 6개월 정도 진행하고 네. 보시면 역 가게는 10년 넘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자리가 어떤 나인가요 <laughs> 거기도 포차예요 거기는 이제 포차 같은 곳이에요 술집인데 포차란는 네. 이름은 아닌데 거기는 어 중학생 때부터 이제 지나다가 보는 음. 그래서 지금 성인이 됐는데 여전히 있는 음. 되게 친숙한 곳이고 저도 사실 오픈하기 전에는 몇 번씩 가봤어요 가봤었는데 지금 되게 열심히 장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맛이 어떠세요? 맛은 그냥 평범한 네. 네 그냥 평범했었는데 사실 술집이 거기밖에 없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갈만한 곳이 거기밖에 없어서 그래서 저희가 오픈을 했던 곳도 있었는데 뭐 친밀감 때문인지 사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친밀감은 사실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직접 운영을 하시거든요 저희는 드러나 지 않잖아요 근데 그분은 드러나서 <laughs> 이제 님이랑 말도 섞고 이런 좀 친숙하게 다가가지니까 그런 부분을 사실 극복하는 게좀 힘들지 않았나. 음. 지금 보시면 가게에 대한 인포메이션은 어쨌든 네. 같이 못가시니까 도움이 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상대표가 네. 어떤 상담을 할 때도 자료의 기본을 삼아서 상담을 좀해주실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지금 거기가 제 인터넷 상담 때는 그게 평수는 안크던요네 그 맞아요. ]이죠? 저가 테이블이 9평, 9개예요. 풀 반했을 때 15평, 16평 이 정도 되고요. 주방은 한 3, 4평 정도 되겠죠. 어, 한 20평 내외 네, 그렇죠. 그 안쪽이죠. 네. 약간 반지하 같은 느낌이 들던데. 아, 그건 아니에요. 반자는 어. 아니고 네. 오르막이 있어가지고 옆에 제가폴딩도가 네. 있는데 그쪽이 조금 이제 오르막이 있어서 음... 그쪽이 살짝 약간 지층 같은 느낌 들고 그러더라고요. 사진상에서으로요 아, 네. 아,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바깥에서 봤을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수 있어요. 오르막이어서. 지금 고준거만 인대로가 그렇게 센가요? 저희가 아니 그렇게 세진 않아요. 음. 센 편은 아닌데 음. 학원 봤을 <laughs> 제가 기준을 잡으면 세진 않은데 음. 거기 상권을 봤을 땐좀 센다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하거든요. <목소리> 지금 그러니까 주방 한분 그리고 네. 홀에 한분 이렇게 두 분이서 운영을 하시고 저희는 이제 관리만 하고 있어요 메뉴를 넣고 빼고 라든지 음. 뭐 사건이 터지면 내려간다든지 아. 이런 식인데 오토 매장으로 운영하고 있네 완전 오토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주방 네. 셰프분 한분 그냥 네. 홀 매니저분 한분 이렇게 돼요? 두 분이서? 영업시간은 걸려 네. 저희가 원래는 5시에서 3시까지가 기본이고요 늦게까지 손님이 있나요? 딱 3시 되면 거의 끊기죠, 완전히. 음. 2시 때부터 거의 안 들어오세요. 음. 쭉 이어서 가는 거예요, 이제 2시 음. 전에 계신 분. 그래서 3시면 끝나는 매장이에요. 거의 1시에 끝이에요, 신규 손님은 거의. 1시에 네, 네, 끝나서. 1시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심해지긴 했는데. <laughs> 네. 타격은 좀 있으시죠? 타격이죠. 네. 타격 없지는 않습니다. 하, 동네 사람들이 니까더안 나옵니다. 오 네. 학원은 좀 어떠세요? <laughs> 학원은 타격이 있어도 괜찮아요, 근데. 음. 네, 학원은 그래도. 네. 좀 그래도 좀 오래돼서 더네 음. 그래서 타격이 있더라도 운영이 되는 네 여기는 너무 힘들죠 왜 얘는 직접 하는 게 아니잖아요 게다가 다 인건비로 나갔다 보니까 인건비가 대략 어느 정도 나가시나요? 한500 나가죠. 매출은 음. 잘 나왔어요. 일상적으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laughs> 일반적으로 잘 됐을 때는 사실 의미가 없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거든요. 일반적으로 한40 정도 나오면 1? 네, 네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1, 40 나온 그 정도 비용 네. 빼고 네. 아, 어자 장사 한 200만 벌어가지고 나 이게 진심이세요? 이름, 아니 이름안 되는데 지금 현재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laughs> 예. 제발 40만 넘죠 이러고 있어요 하루에 예. 네 근데 하 그죠? 한 수만 나오니까 <laughs> <laughs> 그럴려고 시작한 게 아닌데 어떤 비자를 갖고 시작하신 거어요 원래 이렇게 돈을 음. 거기서 엄청 벌어야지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음. 벌어야지라는 생각은 없었는데 음. 거, 적어도 이제 너무 걱정하지 않고 운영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첫시작해때매출 700만 원이었어요 눈앞이 응. 깜깜했죠 이제 그거를 다 이제 충당을 해야 되니까 다음 달에도 한9 0 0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또 마이너스인 거예요 또 메꿔야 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메꿔나가니까 너무 힘이 들었는데 원래 시작은 그래도 여기서 한 3, 4 0 0은 벌지 않을까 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반대로 3, 4 0 0씩 까먹는 게돼 버린 거죠 매달 3, 4 0 0씩을씩 거기 계속 넣는 거예요 하고는 막잘 돼도 학원에 투자를 해야 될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도 투자해서 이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게 그래서 아 장소 진짜 어렵구나. 약간 제경험이 없어서 그런 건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고 이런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너무 거만했구나. 이러면서 <laughs> 인터뷰 이제 마무리 할 건데. 네. 일단은 지금 뭐 인테리어도 고민을 하신다고 하셔서. 네 맞아요. 인테리어. 메뉴 수정도 고민하시고. 네. 결국은 전적으로 다 고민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제가 항상 안 되면은 뭐든지 바꾸려고 좀 하거든요. 이것저것. 그래서 사실 계속 바꿨어요. 계속 네. 바꿨는데 너무 힘든 게 바꿔도 바꿔서 잘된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일단은 궁극적으로성격에사 상담을 원하시는 부분은 인테리어랑 메뉴. 네. 네. 요두 요 부분. 네. 음. 아, 그, 그 저희 메뉴가 네. 제가 지금 메뉴를 바꾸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드려야지. 아 예. 네, 맞습니다. 피드백이 좋을 것같아서 네. 지금 시그니처 메뉴를 좀 구성 중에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삼백이라는 메뉴가 하나 있고요. 근데 고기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고창떡볶이가 있어요. 음. 고창떡볶이는다 있는 메뉴고. 사실 이번에는 메뉴판에 안 넣었는데 상엽새 김치찜을 넣을 거예요. 세게가 전부 어쨌든 고기 쪽 관련이잖아요. 그래서 고기 쪽으로 메뉴를 음. 이렇게 넣는 거에 대한 음. 부분 이게 네. 메뉴 중이고 그리고 가격 을 네. 저희가 잘 배치를 한 건지를 모르겠어요. 사실 음, 네. 이게 좀 심리적으로 배치를 해야겠더라고요. 음. 메뉴판을 보니까 그래서 이 구성이 좀 엉망진창은 아닌가 메뉴는 이 부분이고요. 음. 인테리어 쪽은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포차 느낌이 좀안 납니다. 음. 저희가 그래서 포차 천막을 지붕처럼 해가지고 사이드 테이블 쪽 위에다가 아마 사진을 보셨으면 아마 아시겠지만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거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조명 밝기도 엄청 고민이거든요. 네. <laughs> 원래 엄청 밝았다가 어두워진 건데 음. 네, 그 부분까지만 네딱 가이드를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 대표한테 하시고 싶은 말 한마디 하시고 어. 마무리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어, 사실 저도 이제 자영업을 입장에서 사실 이렇게 뭔가를 배우시는 게 사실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노하우잖아요, 사실은. 저도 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오랜만에 노하우를 누군가한테 알려주는 게 사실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그걸 직접 실천하시는 거 보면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렇게 장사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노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경외심 같은 게좀 느껴져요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아, 너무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영상 잘 보고 있고 그게 좋은 영상들 많이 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좀 궁금한 게, 하원 네. 프랜차이즈가 네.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게 보통 그 요시본 프랜차이즈랑 네. 비슷한 방식으로. 북한 <목소리도> 광고해서 <풀어줘> 교재 같은 걸 주고요. 응. 광고 같은 것도 이제 본사에서 집행이 되는 거니까. 티켓별로 광고 같은 것도 나타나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광고를 뭐 따로 이제 독지역에서 들리고 있긴 한데, 그 거는 이제 인당으로 해서 이제 프랜차이즈를 가져가는 게 있어요. 교재를 받고, 거기서 온라인 시스템도. 수단을... 네, 그렇죠. 명예, 학생 수단으로 네, 로열티 개념이 학생 수단이란 얘기네 근데 이게 다 다른 레퍼런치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데가 있고 또 아닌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제가 우선 알고 있었던 때는 그런 식이었는데 제가 힘들게 원하는 학생들을 다 주는 게 별로다라는 생각을 들어서